안녕하세요. 제이비스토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빛과 어둠의 영적 전쟁이라는 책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부터 빛과 어둠의 영적 전쟁 책을 소개해달라는 분들이 있어서 이번 기회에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릭 조이너 목사님이 천구백구십오 년 초부터 꾼 여러 개의 꿈 속에서 체험한 것들을 모아 기록한 책입니다. 먼저 릭 조이너 목사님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릭 조이너 목사님은 모닝스타 펠로십 교회 담임이며 모닝스타 미니스트리의 설립자이십니다. 또한 훌륭한 예언자이자 교사이자 목사로 성경과 교회사에 대한 깊고 예리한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큰 선지자이시며 목사와 작가라는 두 개의 직업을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삼십 권 이상의 책을 집필하셨는데 그분의 대표작 중 하나가 바로 이 빛과 어둠의 영적 전쟁 책입니다. 이 책은 제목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영적 전쟁 그리고 영적 세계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저자가 꾼 꿈을 기록한 책이라서 이 책에서는 주인공이 일 인칭인 나로 표현되어 있는데 저는 삼 인칭을 사용해서 저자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제일 부부터 제오 부까지 나뉘어져 있습니다. 제일 부부터 제삼 부까지는 저자가 영적 전쟁을 하며 체험한 것들이 주로 나와 있고 또 그 뒤에 부분에는 저자가 영적 세계에서 만난 존재들과 대화하는 것들이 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영상은 책의 제목대로 영적 전쟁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제일 부부터 삼 부까지의 내용을 중심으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앞부분에서 전쟁이 시작되기 전에 저자는 마귀의 포로들을 보았는데 그 포로들은 모두가 그리스도인이었고 자신들을 지배하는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있는 칼과 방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을 지배하는 마귀와 싸워 이길 의지가 없었고 오히려 자신들을 지배하는 마귀와 검은 독수리들을 하나님의 사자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자가 그 장면을 본 후 이 영적 세계에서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리스도인 중 대부분이 악한 자에게 사용되고 있었기 때문에 주님의 군사는 수천 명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그 중에서도 충분한 무장을 갖추고 무기를 사용하는 훈련을 받은 사람은 아주 적었습니다. 그때 적군의 공격으로 인해 주님의 군사들이 도망가서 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은 곧 완전 무장을 하고 다시 돌아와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적군이 너무 강해서 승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중에 지혜라는 이름의 천사가 나타나 뒤에 있는 산을 올라가라고 지시합니다. 이 지혜라는 이름의 천사는 저자가 산을 올라가는 동안 항상 함께 하는데요. 오랜 후에 저자는 그 지혜라는 천사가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군사들이 올라가게 된 산은 단계마다 이름이 있으며 위로 올라갈수록 그곳까지 도달하는 적군의 화살이 줄어드는 동시에 바위턱이 좁아져서 서있기가 힘들어지는 곳이었습니다.
저자는 산을 오르는 동안 칼이 필요 없어서 두고 오려다가 주신 이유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그냥 지니고 있다가 높은 층에 이르렀을 때 그 칼을 사용하게 됩니다. 적을 공격하기 위해 서 있기가 힘들 정도로 바위턱이 좁고 미끄러지자 칼을 땅에 박고 몸을 칼에 묶어 적에게 화살을 쏘는 동안 몸을 지탱하기 위해 칼을 사용하게 되죠. 그때 너는 지혜를 사용했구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칼을 자체로 사용하지 못해 떨어졌다. 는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올라가다가 정원으로 열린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그 정원에 들어가 생명나무 열매를 먹기도 하고 산 아래에 흰 독수리들을 보내 적군의 뱀을 잡아먹게 함으로 주님의 군사들을 돕기도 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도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지혜의 말로는 그곳이 셋째 하늘의 한 부분이라고 하네요. 이후 산에서 내려가던 저자는 적군의 공격을 받았는데 산을 오르는 동안 강해진 저자가 적군의 공격을 쉽게 막자 적군은 저자를 공격하기를 포기합니다. 그리고 저자는 산을 내려가며 하나님의 용사들을 보았는데 그들이 공격하려 하자 적들이 사방으로 도망쳤지만 교만이라는 사람만은 예외였습니다. 교만은 감시망을 완벽히 피해 주님의 군사들의 뒤로 가서 갑옷이 입혀져 있지 않은 그들의 등을 공격했습니다. 그런데 군사들은 교만으로부터 공격을 받아 상처를 입으면서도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저자가 그 모습을 볼 때 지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만은 분별하기 가장 어려운 적이다. 그리고 그것은 언제나 너의 뒤에서 몰래 나타난다. 내가 섰다고 생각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교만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중요한 결정을 하기 전에 주님께 묻고 겉옷을 입는 것이다. 저자가 겉옷을 볼 때 그 옷은 너무 수수하고 보잘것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저자가 그 겉옷을 입자 천사들이 모두 그 앞에 큰절을 했습니다. 저자가 그 이유를 묻자 천사들은 겉옷 때문입니다. 이것은 이 왕국에서 가장 높은 계급입니다. 왕께서도 세상에 계셨을 때 그 겉옷을 입으셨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내용입니다. 우리는 저자가 환상 중에 본 것 같이 실제적인 눈으로 보이거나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영적 전쟁은 이렇게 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보다 훨씬 어렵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항상 깨어있고 저자가 지혜의 모습으로 계시는 주님과 항상 함께 있듯이 주님과 항상 함께하는 삶을 산다면 영적 전쟁에서 쉽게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선두로 생각될 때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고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겉옷을 입으셨듯이 너무 초라해 보이는 겉옷을 입으면서까지 교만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릭 조이너 목사님의 빛과 어둠의 영적 전쟁이라는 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평소보다 영상 시간이 조금 길었던 것 같은데요. 모든 시간이 유익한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